총 4개의 일반구가 생길 예정인데요. 현재 이 4개 구의 권역과 이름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성시 넘버원 신화부동산입니다. 어제 국군의 날 잘 쉬셨나요? 저도 모처럼 쉬었는데요. 어제 국군의 날 행사 영상과 광화문 앞 퍼레이드를 보면서 국뽕에 취해서 뿌듯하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참고로 저도 ROTC 장교 출신이라 43세까지는 우리나라 전쟁이 나면 출동을 해야 하거든요. 오늘은 간단한 화성시 소식 전해드릴까 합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성시 인구가 올해 초 100만 명을 돌파하여 화성특례시의 전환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화성시 행정권역을 개편합니다. 총 4개의 일반구가 생길 예정인데요. 현재 이 4개 구의 권역과 이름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4개의 권역으로 해서 화성시의 행정경계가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화성시에서 4개의 일반구 명칭을 정하기 위해 시민투표를 했습니다. 1권역은 송산면, 서신면, 마도면, 남양읍, 새솔동, 팔탄면, 향남읍, 양감면, 우정읍, 장안면인데요. 이 권역은 화성시의 서부와 남부인데 사실 범위가 너무 넓죠? 이 구역의 범위는 정말 큰 아쉬움이 있습니다. 남양과 팔탄 사이를 나눠서 화성시 서부와 남부 권역으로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1권역은 2765명이 투표하여 1946명, 약 70%가 만세구를 선택하였고요. 약 30%가 당성구를 선택하여 만세구로 이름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세구의 유래는 과거 화성시에서 일어난 3.1 만세운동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과거의 역사적 사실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름이 너무 아쉽습니다. 지리적이나 대표적인 도시의 이름을 따는 게 더 홍보도 잘 되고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시민투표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권역은 매송면, 비봉면, 봉담읍, 기배동, 정남면인데요. 이름 같은 경우는 1484명이 참여하여 효행구가 58.6%, 869명이 선택하였고 동화구가 615명, 41.4%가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효행구로 결정될 것 같은데요. 효행구는 정조대왕의 효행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근거로 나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봉담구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시민투표 결과라 뭐 어쩔 수 없죠. 3권역은 화산동, 병점 1동, 병점 2동, 진안동, 반월동인데요. 이름은 병점구로 정해졌습니다. 2109명이 참여하여 1144명으로 54.2%가 선택하였고요. 2위가 효행구였습니다. 병점구는 뭐랄까 입에 딱 잘 붙네요. 4권역입니다. 동탄 1동부터 9동까지인데요.
3247명이 참여했는데요. 후보가 하나밖에 없어서 찬반으로 했다고 합니다. 찬성이 3092명, 95.2%로 동탄구로 확정되었습니다. 동탄은 뭐 동탄이죠. 전국적으로 잘 알려진 지역이니까 이름 후보도 하나밖에 없었고 그 하나로 정해졌습니다. 이렇게 화성시에 4개의 행정구가 생기게 되고 이름도 정해지게 되는데요. 구역 범위도 그렇고 이름도 그렇고 진짜 너무 탁상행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역사적인 사실도 정말 중요하고 우리가 영원히 기려야 하겠지만 화성시 만세구라고 하면 누가 알까요? 시간이 지나서 만세구라고 행정구역이 생겨서 우편이나 택배 받을 때 그리고 주소 쓸 때 만세구라고 앞에 한 단어 더 쓰긴 하겠지만 그냥 원래대로 송산면, 향남읍, 남양읍 이런 식으로 쓰이겠죠. 그래도 일단은 시민투표로 정해진 내용이라서 화성시에서 이 내용을 번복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대로 진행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쉬움을 간직하며 여러분께 화성시 새롭게 신설되는 4개 구의 이름과 구역을 설명드렸습니다. 또 화성시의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알려드리고요. 이 내용과 관련하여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려면 화성신문이라는 지역신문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메인 화면에 떠 있으니까요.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